Baby, I want you to know.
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좌익수.
자, 눈에 붙이는, 눈에 가깝게 붙이는 유인구 정말 좋았습니다.
아,
지금은 승부를 해야 됩니다.
제오 구 삼진. 제일 구. 자, 몸쪽 방망이가 그대로 따라 나갑니다.
공을 보고 휘둘러야죠. 타이밍을 맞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일 루에 볼 갑니다. 투수 선동열. 바깥쪽 스윙.
자, 마음이 급하죠?
제이 구, 제사 구 헛스윙 일 구. 자, 이번엔 유격수가 잡아서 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일 구 바깥쪽 스트라이크. 제이 구 바깥쪽 스윙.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유격수가 잡아서 제삼 구 헛스윙.
저는 볼 하나를 더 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제삼 구 제이 구 큽니다.
바쁜데요.
우측에 넘어가는 홈런.
됩니다. 자기 스윙을 해야 돼요.
스윙.
자, 지금은 갖다 맞춘다기보다는 자기 풀스윙으로 가져가야 돼요.
헛스윙 스트라이크. 제일 구 자, 초 제삼 구 헛스윙.
입니다.
제일 구 자, 초구는 파울인데요. 제삼 구 삼 구 삼진가 과연 어떤 공을 던질까요? 제사 구 야, 투수 와인드업. 자, 초구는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는 중요합니다.
제이 구 스윙.
자, 지금은 갖다 맞춘다기보다는 자기 풀스윙으로 가져가야 돼요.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바깥쪽 벗어납니다. 자, 이번엔 투수가 어떤 구질을 선택할까?
봤는데 맞지 않았네요.
제이 구
참 지금 공 기가 막히게 곤란했네요.
제삼 구. 자, 일 루에 볼 갑니다. 투수 와인드업. 바깥쪽 스윙.
큰 스윙을 했습니다만 맞지 않았네요.
제이 구 투수 와인드업.
네.
자, 일 루에 볼 가. 제이 구 바깥쪽 스윙.
공을 보고 휘둘러야죠. 타이밍을 맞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삼 구 삼 제일 구 중견수.
잡았습니다. 저 투수 가슴 덜컹하겠어요. 투수 박철순. 좌측 쭉쭉 뻗습니다. 좌측 펜스를 넘기는 홈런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스윙! 감이 좋지 않네요.
네, 그렇죠. 오늘은 좀 부진하죠.
제일 구, 제일 구, 어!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구, 바깥쪽 스윙!
자, 지금은 갖다 맞춘다기보다는 자기 풀스윙으로 해야 됩니다.
제삼 구, 제일 구, 어, 치지 않습니다. 제이 구, 스윙! 자, 유리한 카운트로 끌고 갑니다. 제삼 구, 헛스윙 삼 입니다. 제이 구, 바깥쪽 벗어납니다. 제삼 구, 어, 이게 안 들어가네요.
투구수를 많이 빼앗기고 있네요.
제사 구,
자, 볼이 세 개 한번 기다려보죠. 다음 타자를 위해서 끈질긴 승부를 해주고 있는데요.
몸쪽 스윙!
자, 오늘 배트 끝이 무디게 나오는데요.
자, 이번엔 투수가 과연 어떤 공을 던질까요? 헛스윙 스트라이크! 제일 구, 바깥쪽 스트라이크! 제이 구, 파울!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도 있겠죠.
제삼 구, 헛스윙 삼진! 오늘 아직까지 안타를 기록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자, 글쎄요. 컨디션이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어, 치지 않습니다. 주자 일 루, 제이 구,
바깥쪽 저런 공은 나가는데 정말 이 타자 선구안이 좋네요. 투 스트라이크 투볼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승부를 해야 됩니다.
제오 구. 자, 일 루에 볼 갑니다.